아.
아, 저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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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단 저기 하나 보여.
벌써 찾지 마라.
이거 이거 모서리 지점 봐봐.
여기 시작지점 모서리 같은 데 있다고 잘 찾아보면은.
<laughs>
분명 오프닝 지점에 안 만들어놨을 리가
모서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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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서리.
벌써 찾지 마라.
여기.
<laughs>
야야야, 여기 문 열리는 장치 있잖아.
어? 어.
문 열리는 장치 뒤에 있을 확률이 매우 높아 내 생각에는. 요 아래 숨겨놨을 수도 있어.
자, 여러분, 크리퍼 찾기 이입니다.
아, 아, 안 궁금해, 안 궁금해.
여기 찾고 있었어.
크리퍼 어딨어, 빨리.
오 분 동안 총 여덟 마리 찾으시면 되고요.
문 열어도 돼?
Yes! 가겠습니다. 꼭
오, 열렸어 열렸어 열렸어.
뭐야? 아, 뭐, 어이구.
야, 공룡 같이 찾아, 같이 찾아. 일로 어디 갔어? 여기 한 마리, 여기 한 마리, 여기
아, 맞네, 맞네.
여기
야.
모루에 한 마리,
<laughs> 이지하게 한 마리.
여기 모루에 한 마리야. 이거, 야, 이거, 이럴 줄 알았다 내가.
뭐 뭐야?
이럴 줄 알았어.
<laughs>
이러, 야, 공룡 일로 와봐. 여기 한 마리 더 찾았어.
<laughs> 아, 말 더 잘했네.
야, 여기 드래곤 뒤에, 드래곤 뒤에.
야, 그거 안 보이는데 이제?
어,
<laughs> 전멸했는데 크리퍼?
여기 뒤에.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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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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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있다. 저기 뭐 있다. 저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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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서 보이는 저기 끝에 봐봐. 저 끝에 저거 아니야?
아닌 것 같은데?
아,
반짝이는 거 뭐 하나 있는데? 아, 별이구나. 아, 괜히 오해했네.
<laughs>
아.
야야, 이거 페이크야. 이런 거 페이크야. 내가 볼 때 이거 페이크야. 이거 괜히 여기다 띄어쓰기 해가지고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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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어, 여기 있어, 여기 있어, 여기 있어, 여기 있어. 어, 얘는 또 왜 여기 있어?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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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laughs> 일단 여기 한 마리, 여기 한 마리.
아, 뭐야. <laughs> 야, 이거 문 안 닫았으면 이거 헷갈릴 뻔했네.
아니, 울타리, 울타리, 울타리 여기 한 면이 이끼 꼈어.
야,
여기 봐봐.
우와, 그렇네. 야!
뭐야, 벌써 네 마리 찾았어?
야, 이거 일 픽셀 때문에 영 점 오 픽셀이다. 어, 뭐야? 나 방금 뭐 본 거 같은데?
아니, 이거
헛것 봤구나. 헛것이야, 헛것. 야, 여기 다 찾은 거 같아. 여기 몇 마리지? 총 몇 마리라고요?
여덟 마리 있고요.
다 여덟 마리, 여덟 마리.
지금 네 마리 찾으셨어요.
여덟 마리, 여덟 마리, 한 마리 거다.
근데 여기 와봐, 여기 와봐, 여기 와봐, 여기 와봐, 여기
오, 잠깐만, 이거 찾는다고? 잠깐만, 이거 찾는다고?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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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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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봐, 여기 와봐, 여기서 여기서 위를 살짝 이렇게 뭐.
어디 어디 안 보이는데? 어디 있지? 하나도 안 보여 지금.
딴 거 찾으시죠. 저기 있습니다. 일단 다섯 마리 찾았고요. 세 마리 남았어요.
아야. 어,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어, 근데 뭐야, 와, 왜 이렇게 뭐야, 뭐야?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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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이렇게 잘 찾아 지금?
여섯 마리, 여섯 마리, 여섯 마리 돌, 돌 마리.
와! <laughs>
너 왜 이렇게 잘 찾냐? 사륜안이냐?
크리퍼 찾기 연습하고 왔어요?
아, 여기 있네. 점프하니까 보이네.
<laughs> 자!
야, 두 마리 어디지? 말이 안 되는데? 이거 너무, 야, 너무 어렵다 이거.
야, 그거 끼이는 거 한번 해봐. 끼, 어, 뭐야?
왜? 뭐 있어?
야, 마플 이럴 줄 알았어 내가.
야!
내가 여기 있을 것 같다 그랬지. 여기 점프해봐. 여기, 여기
<laughs>
야, 있었어, 있었어, 있었어.
점프해봐. 야, 너, 너 수법에 이제 안 통하지. 여기 또 한 마리 또 있나?
야, 마플이야 지낸 지가 얼마나.
그러니까 어, 너 수법 이제 다 알아.
야,
자, 마지막 한 마리 어떻게 찾을까요? <laughs>
마플 지금 일 분 남아가지고 지금 쫄리지? 어? 야, 한 마리 진짜 신발 숨겨놨다. 이거 또 찾으면 되게 어이없는 데 있을 것 같은데. 일 분, 일 분 동안 집중해. 집중을 하면 찾을 수 있다.
일 분 남았습니다.
야, 이거 내가 볼 때, 야, 공룡 여기 잘 끼워봐. 여기, 여기 있어, 내가 볼 땐.
죽을 것 같은데?
<laughs> 아, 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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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
피, 피 다섯 칸, 피 다섯 칸. 나의 관찰력이 오 정도 상승하였다.
뭐야? 자, 삼십 초 남았습니다.
잘 봐, 돌 반블록.
아, 나는 여기 근처에 없어. 아, 뭐 이런 데 있을 것 같은데 밖에?
뭐지?
밖에 약간 각도 조절해봐.
이거 밖에 괜히 유리를 해놨을 리는 없는데?
야, 허상블록. 야, 어디 들어가는 데가 있을 거야.
칠, 구, 팔, 칠, 육, 오, 사, 삼, 이,
들어가지는 데가 허상블록 있을 거야. 여기, 여기 괜히 있는 게 아닐 거야. 들어가, 들어가질 거야.
야, 카운터 괜히 빨리 세지 마라!
일, 영!
아, 아, 어디냐? 아.
끝났습니다! <laughs>
<laughs> 한 마리 어디지?
이거 절대 못 찾아. 이거 찾으면은
어, 밖에 있는 애들 안 보여.
한 마리인데 이거.
그냥 알까?
야, 야 알려줘봐.
모르겠다.
모르겠다.
네, 이 마그마 블록은 그냥 장식이고요.
모르겠다.
이 다락문을 잘 보셨어야 됐는데 이 다락문 있죠? 왼쪽 아래. 이 상태로 있으면 안 보입니다.
왼쪽 아래.
열면 보여요.
어? 어?
<laughs>
<laughs>
뭐야, 뭔 소리야? 야, 비켜 비켜 비켜.
죽인다 진짜.
야! 야, 이건 좀 과했다.
여기 있지롱! <laughs>
야, 이걸 어떻게 찾아? 야, 얘 그림자 때문에 심지어 까매져 있어.
열어서. <laughs>
아니 여기 유리 밖에 저기 오른쪽 끝에 보면 뭐 이상한 초록색깔 있다. 여기 와봐 나타나.
그, 그 별이야, 별.
아 별이네? <laughs>
별이야, 별.
별입니다. <laughs>
아 각별님 때문이야.
아, 진짜 그 한 마리 때문에 계속 밥이 날아가네 이거.